예, 안녕하세요. 증산도 포교법사 한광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진리의 근본을 이제 숫자로 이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주의 근본은 음양입니다. 음양, 음과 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산신이십니다. 산신이신데 자세히 보시면은 여자 산신입니다. 여자 산신. 예, 여자 산신이죠. 그러니까 산신도 남자 신이 있고 여자 신이 있는 것입니다. 산신도 남자 신이 있고 여자 신이 있다. 그리고 신도 또 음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인격신과 비인격신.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산도 만약에 수리산이다. 그러면 수리산 산신님이 계신 거예요. 인격적으로 수리산 산신님이 계시고요. 비인격적으로 수리산 자체가 또 신인 겁니다. 수리산 자체, 예, 그것이 신인 것이죠. 예, 이 우주는 삼신이라고 하는 비인격적 신, 낳는 신이 계십니다. 그건 이제 도전 1편 1장을 보겠습니다. 태시에 하늘과 땅이 문득 열리니라. 홀연히 열린 우주의 대광명 <coughs> 가운데 삼신이 계시니 삼신은 곧 일신이요 우주의 조화성신이니라. 삼신께서 천지 만물을 낳으시니라. 즉 일신, 하나의 신이 작용을 세수라는데 조화신, 교화신, 치화신의 삼신입니다. <clears throat> 이분께서 천지 만물을 낳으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저기 5절을 보시면 상제는 온 우주의 주지자요 통치자 하나님이니라. 거기 이제 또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삼신과 하나 되어 천상의 호첨금골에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동방의 땅에 살아온 조선의 백성들은 아득한 예로부터 삼신상제, 삼신하나님, 상제님이라 불러왔나니. 그러니까 비인격적 낳는 삼신과 하나 되신 분이 상제님이라고 이제 호칭을 하고, 그분은 이제 인격적인 하느님이시죠. 인격적 하나님이라는 것은 사람 모습을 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기독교의 성경에서도 우리들의 모습으로 이렇게 사람을 만들었다 그러잖아요. 우리들의 모습, 즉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들 사람의 모습과 같다. 이것을 말을 해주고 계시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도 음양이 있습니다. 뭐냐면 삼신이라는 비인격적 신이 있고 이것과 함께해서 하나 되어서 다스리시는 인격적 상제님, 인격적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근데 아까 산신도 음양이 있다 그랬잖아요. 남자 산신, 여자 산신 이런 것처럼 주재하시는 하나님의 자리도 음양입니다. 그래서 상제님, 그 다음에 고수부님 이렇게 해서 음양으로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이렇게 호칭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말씀하셨잖아요. 삼신은 곧 일신이요 우주의 조화 성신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삼신이 일신이라 했잖아요. 1 즉 3, 하나가 셋으로 작용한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3이라는 것도 우주의 진리의 숫자입니다. 원래 삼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고수부님을 이렇게 모시는데 각 도장에서 이제 정수부님, 김수부님, 원래 이제 수부님이 계셨던 거예요. 원래 계시는 거죠. 정식으로 정수부님 같은 경우에는 상제니까 혼례도 하신 분이시고요. 김수부님은 우리 부부라고 이렇게 상제께서 말씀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종통 계승으로는 고수부님이시지만 수부로서 최고의 여성, 그러니까 상제님의 가족으로서 와이프로서 다 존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분이서 삼신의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수부님, 정수부님, 김수부님 이렇게 좀 같이 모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같이 모시는 거고요. 각 도장에서도 이제 이렇게 다 모셨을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우주는 음양, 그러니까 남자신도 있고 여자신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진리가 3입니다. 그래서 삼신이다. 그것도 명심하셔야 되고요. 요즘 상제님 이렇게 어제 나가도 이렇게 모신 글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조화신, 교화신, 치화신, 이 삼신의 명칭을 이제 정명을 해서 바르게 이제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우주는 이렇게 같이 모시는 거예요. 같이 모시는 거니까, 그리고 상제님께 기도하듯이 태모님께도 꼭 그렇게 기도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우주에는 여자신이 있는 것입니다. 여자신이 있는데요. 복록, 즉 재물, 먹고 사는 거 이런 거는 예전부터 여자가 주관을 했고 여자신이 더 잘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모님께도 꼭 기도를 하셔야 되고, 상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수부신앙을 잘하면 수명도 늘어나느니라 그랬습니다. 수명. 그러니까 일찍 죽을 사람도 태모님 잘 모시면 오래 살고 잘 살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우주는 음양, 삼신, 2와 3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시작은 1이죠. 일신이 삼신으로 이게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태모님에 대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태모 고수부님은 억조창생의 생명의 어머니이시니라. 수부님께서 후천음도의 운을 맞아 만유생명의 아버지이신 증산 상제님과 합덕하시어 음양동독으로 정음정량의 세천지인 후천 5만년 조화성경을 여시니라. 물론 큰 틀의 어머니 대권은 고수부님이 가지시게 된 것이죠. 수부공사를 통해서 이렇게 종통대권 전수는 다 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신앙의 대상으로서 삼신으로서는 고수부님, 정수부님, 김수부님 다 같이 이렇게 모셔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부님께 기도 많이 하셔서 수명도 늘어나시고 복록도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